평화로운 캠핑장에서 하루아침에 벌어진 재앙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딸과 함께 캠핑장을 방문한 톰은 잠에서 깨어났을 때 딸이 없어졌다는 걸 깨닫게 되죠. 마라, 마라 여기 있어? 마라! 마 funny. 딸을 찾아 나선 그의 눈앞에 보인 건 끔찍한 바이러스로 인해 좀비로 변해버린 사람들이었습니다. 시간은 과거로 흘러 톰의 일상을 보여줍니다. 톰은 사춘기가 다가오는 딸, 미라와 시간을 보내고 싶었지만 특유의 무뚝뚝하고 초박한 성격 때문에 좀처럼 딸과 가까워지기 힘들었죠. 그런 톰에게 아내가 둘이 진지한 시간을 보내보라며 캠핑을 추천했고 그렇게 둘의 어색한 캠핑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바이러스가 급히 <놀람> 퍼지고 <놀람> 있다는 뉴스를 외면한 채 말이죠. No, not really. How do you know you don't like it until you try it? How about fishing? n o you like that? So tell me then, what what do you like? Amazing World of Gumball. Amazing World of what? Okay, some cool stuff today f o e you, huh? 뭐라도 해보려는 툼과 아빠와의 시간이 불편하고 어색한 미란은 계속해서 비극됐고. I k n w e v e been barely going an hour. I am a scout.

Morse code. Communicate with pretty much anyone in the world. I think I like Josh. Played with before. I don't think he likes me. 그리고 다음 날, 톰은 수백 마리의 좀비들 사이에 홀로 트레일러에 갇히고 말죠. 자신의 생존보다 딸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문을 여는 순간 몰려드는 좀비들 때문에 도무지 나갈 수가 없었죠. 너무 끌어다 쓴 탓인지 차량의 배터리가 죽어버렸고 결국 톰은 목숨을 걸고 다시 트레일러로 도망칩니다 전화도 통신도 모두 먹통이 된 상황에서 톰은 라디오를 켜서 주파수를 돌리며 생존자들의 상황을 들으려 하죠 하지만, 좀비들은 창문을 깨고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톰은 좀비들과 처절한 혈투 끝에 창문을 나무판자로 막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는 완벽한 고립을 뜻하기도 했죠. 다음 날 라디오에서 생존자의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토미 아무리 응답을 해도 답질 못했죠. 잠시 후. 트레일러 위에서 주변을 살피던 그는 풀숲에 숨어 숨죽이고 있는 미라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어제 알려줬던 모스보호를 이용해 그녀에게 대화를 시도하죠. 둘은 간단한 대화에 성공하지만 소리를 내버린 그녀를 향해 좀비들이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톰은 no, no. uh, uh. 트레일러 에서 뛰어 내려 준 비들 의 주의 를끌 어, 미 라가 도망칠 수있게 만들 죠？그렇게 미 라는 어디 론가 사라져 버렸 고, 딸이 걱정 돼 아무 것도 할수없게된톰은 어떻게든 방법 을찾아 내려 합니다. 만 홀로 나가기에 좀비가 너무나도 많았죠. Yes, 이렇게 톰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트레일러 위에서 망원경을 하루 종일 붙들고 미라의 흔적을 찾아내려 보다니 애써 보지만 소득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의 눈에 트레일러 바닥에 떨어져 있던 총알 한 발이 보였죠. 그가 가진 권총의 총알을 모두 다쓴 지금, 톰은 그 총알을 꺼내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하지만 결국 실패합니다. 딸의 생사를 확인하고 죽는 게. 맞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다음 날 들려오는 차량 소리에 그는 위로 올라가 봅니다. 좀비들을 피하며 위태롭게 달리던 차량을 본 톰은 그를 자신 쪽으로 유도한 뒤, Left early for my patrol. By the time I got back, everyone had changed. So I started driving, and I found you. Did you see a girl? A little girl? I don't know, man. I passed a few people. Did you see her? Very possible. I mean, are you sure? Was she wearing a jacket? Was she wearing a jacket? No, I, I don't think so. Sorry, mate. Oh, that's, that's great. How far from here? <laughs> okay. We I... wish she was somebody? No. We we'll need a plan. <laughs> uh, yeah, what what I mean. <laughs> okay, what about food? How much we got? A couple of days, tops. Well, that just sucks. Come on. Oh, get serious, okay? That's. 하지만, 그는톰을 <목실이> 도울 생 각이 없어 보였 고, 그는 계속 해서 톰의 <목실> 음식 에 집착 하며 어딘가 <목실> 이상한 행 동만 보였 습니다. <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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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저녁, 톰은 자고 있던 남성의 지갑에서 진짜 공원 관리인의 사진과 신분증을 목격하죠. 녀석은 살인마였습니다. 서로를 좀비 먹이로 던져버리기 위해 치열하게 싸우던 도중, 톰은 남성의 허리춤에 있던 수갑을 서로에게 채워버리죠. 그렇게 남자는 밑으로 떨어졌고, 그는 목숨을 잃어버리게 되죠. 이제 트레일러도 버티지 못하고 조금씩 뚫려가기 시작했죠. 그렇게 마지막으로 주변을 확인하던 톰은 멀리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걸 발견합니다. 그 연기는 그의 마음의 불을 다시금 붙였습니다. 톰은 저녁이 되길 기다렸다가 트레일러 바닥을 뚫고 밑으로 내려가 조명탄을 이용해 좀비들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외부에 놔뒀던 배터리를 챙겨 차량으로 뛰어들었죠. 목숨을 건 점프로 인해 그는 악셀을 밟아 출발하는 데 성공하지만 수많은 좀비들이 차량에 달라붙어 나무에 박아버리고 맙니다. 결국 그가 선택한 유일한 방법은 조명탄을 프로판 가스통에 쏴버리는 거였죠. 잠시 후 기적적으로 생존한 톰은 뭔가에 홀린 듯 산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이 알려줬던 방법으로 홀로 생존하다 지쳐 쓰러져 있는 딸과 제외하며 이번 영화는 끝이 나는데요 이번 작품은 The Clearing이라는 영화입니다 한국어로는 좀비 캠프라는 다소 유치한 제목을 채택했는데요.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던 B급 작품임에도 상당히 충격을 받았던 작품입니다. 중간에 나오는 회상신이라던가 과거 이야기들은 조금 오글거리기도 했지만, 저예산 좀비 고림물 중에서 이 정도로 연기력과 무서운 상황을 잘 표현한 작품은 오랜만이었어요. 아예 회상신이나 필요없는 부분들을 빼버리고 예술성을 조금 더 챙겼다면 놀라운 좀비 영화가 탄생하지 않았을까 하는 놀라움과 안타까움이 느껴졌던 영화였습니다. 명작의 이름을 챙기며 전작에 대한 예우는 사라지고 유명세를 얻고 괴랄함만을 보여주는 요즘 영화보다는 확실히 더 끌렸던 순수한 날것이 있었다는 말씀 올리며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